네, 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 폼 롤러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근육을 푸는 것들은 어느 정도 하는 것들은 많이 봤지만은 내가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지 전혀 모르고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도쌤이 직접적으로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등 쪽에 있는 근육을 많이 풀어주고 또 다리 쪽에 있는 근육을 많이 푸는데도 많이 사용을 해요. 자, 첫 번째 위에서부터 저 내려오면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폼 롤러를 기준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자, 저는 허리 쪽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이게 등 쪽에 있는 기립근을 풀어주는 건데, 자, 그냥 힘을 빼고 축 처진 상태에서는 기립근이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대로 풀리지 않아서 살짝 허리를 둥글게 말아놓은 상태에서 허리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허리 둥글게 말아준 상태에서 양발을 두시고 그대로 자, 쭉 허리부터 시작해서 등까지 자, 정중앙을 굴리셔서 기립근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쭉. 자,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혹여나 눌렸을 때 아픈 부위가 있으면은 그 부위가 근육이 많이 뭉친 거기 때문에 시간을 오래 투자를 하셔가지고 근육을 좀 더 풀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립근을 먼저 풀어주시고, 자, 두 번째 기립근을 풀다가 자, 날개뼈 안쪽을 풀어볼 거예요. 자, 날개뼈 안쪽에는 이제 승모근이라는 또 근육이 있죠. 중부 승모근, 하부 승모근. 자, 이런 이제 승모근들도 긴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 팔을 반대쪽 어깨로 넘긴 상태에서 등을 둥글게 가슴을 말고 날개뼈 안쪽을 위아래로 굴려서 푼답니다. 기립근은 두꺼워서 통증이 없었는데 여기는 굉장히 아프네요. 자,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풀어줍니다. 자, 날개뼈 안쪽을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 자, 한번 할 때는 대략 30초 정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반대쪽도, 자, 반대팔 넘기셔서 날개뼈 안쪽을 오른쪽을 이제 풀어주시는 거죠. 위아래로 굴리셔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립근과 날개뼈 안쪽에 있는 승모근을 한번 풀어보았는데, 자, 요번에는 우리 광배근을 한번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배근은, 자, 쉽게 생각하면은 내 겨드랑이의 아래쪽에 이렇게 자, 폼 롤러를 견착시킨 상태에서 자, 체중을 살짝 실어준 상태에서 좌우로 천천히 늘려보는 거죠. 좌우로. 자, 얘도 마찬가지로 롤링을 하면서 통증이 있는 부위가 있을 때는 잠깐 멈추시고 근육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전 요 정도에서 통증이 있네요. 자, 그럼 통증이 있는 부위에서 잠깐 머물러 볼게요. 자, 10초만. 자, 10, 9, 8, 7, 6, 5, 4, 3, 2, 1. 이렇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광배근을 스트레칭 및 롤러로 마사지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 자, 마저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대쪽도. 자, 뒤에서 보는 모습도 중요하시니까 자, 이런 식으로 그대로 좌우로 롤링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위아래로도 굴려주고, 상대적으로 왼쪽보다는 조금 덜 뭉친 느낌이 나는데 그만큼 상대적으로 한쪽에 어떤 많은 움직임이나 피로도가 쌓였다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근육을 풀지 않고 오랫동안 방치를 했을 때는 나중에 근육의 불균형이 오거나 어떤 몸에서 안 좋은 현상들이 일어나기 마련이죠. 좋습니다. 자, 요번엔 우리 앞쪽에서 장요근이란 근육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장요근이란 근육은 우리 요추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안쪽으로, 골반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서 허벅지 안쪽에 있는 이 소전자라는 이 뼈에 있는 랜드마크에 붙게 되는데, 자, 이 근육 같은 경우에는 골반을 움직임을 관여를 하는 근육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이 허리의 통증이 우리가 뭐 기립근이라든지 요방형근이라든지 이런 근육에서도 많이 일어날 수 있지만 생각보다 이 장요근이란 근육 때문에 허리 통증을 꽤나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의자에 앉아 있으면은 그렇게 장요근이 단축이 되기 때문에 허리에 통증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얘는 장요근은 생각보다 좀 깊은 곳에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얘를 푸는 방법은 조금 처음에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갈비뼈와 그리고 골반뼈 사이에 이 뼈가 없는 부위에 그대로 배를 안착시켜 주십니다. 자, 안착시켜 주시고, 자, 편하게 골반과 가슴을 바닥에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편하게 한쪽으로 고개 돌리시고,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후 뱉어서 내 배에 있는 이 풍선이 바람이 빠진다는 느낌으로 자, 이런 식으로 힘을 풀어서 30초 정도를 머물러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힘을 풀면서 빼게 되면은 이 복부 안쪽에 뭔가 장기가 눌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런 느낌이 좀 비슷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심하신 분들은 바로 눌렀을 때 허리 뒤쪽까지 통증을 바로 느끼시는 분들도 간혹 있답니다. 그래서 이 부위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많이 풀어주셔야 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 허벅지 쪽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허벅지 근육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뭐 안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이 뭉쳐져 있게 되면은 무릎의 통증과 또 연관이 있어서 꼭 풀어주셔야 되는 근육 중 하나입니다. 자, 이 허벅지 근육을 풀 때는 쉽게 생각하면, 자, 바지 봉제선부터 시작해서 허벅지 앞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타고 들어와서 풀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측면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자, 반대팔은 올려주시고, 자, 반대다리도 올려주신 상태에서 바지 봉제선 라인을 이 폼 롤러에 맞닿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천천히 롤링을 해서 한번 굴려볼게요. 위아래로 천천히 쭉 풀어주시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내가 롤링을 하면서 통증이 있는 부위에 잠깐 멈춰주시는 거죠. 저는 여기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머물러서, 자, 근육이 이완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폼 롤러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통증이 있는 부위에 멈추시게 되면은 최대한 심호흡을 하셔가지고 몸에 힘을 빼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거 내가 아프다고 너무 또 힘주고 그렇게 돼 있으면 더 경직이 되기 때문에 항상 릴렉스하게 호흡을 하시면서 편하게 힘을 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눌러주시고 쭉. 좋아요. 자, 이렇게 바지 봉제선 라인으로 따라서 풀어준, 자, 쪽 IT 밴드 및 장경인대. 자, 똑같은 거죠? 자, 여기서 그대로 살짝 안으로 틀어주실 겁니다. 안으로 틀어서 이번에는 이 대퇴사두 앞쪽에 있는 허벅지에 가장 바깥쪽에 있는 외측두를 풀어볼 거예요. 이 근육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또 바로 오실 거예요. 왜냐? 이 앞쪽 허벅지 근육 중에서도 가장 큰 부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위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이 바지 봉제선 라인으로 풀었다가 살짝만 내가 몸을 돌려서 이 외측에 있는 다리의 허벅지가 롤러에 견착될 수 있게끔, 자, 만들어서 푸는 거죠. 천천히. 어우, 역시 여기는 많이 아프네요. 자, 천천히 굴리면서 풀어주는 겁니다.
어우, 아파. 어우. 저도 자주 풀었어야 되는데 자주 풀지를 못해서 많이 아프네요. 아호. 그래도 풀고 나면 굉장히 다리가 가벼워져요. 자, 그리고 자, 다음은 우리가 외측을 풀었으면은 바로 허벅지 앞쪽에 있는 대퇴 직근이라는 쪽을 풀어볼 거예요. 골반의 발 아래쪽에서부터 허벅지 한 중간쯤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자, 그대로 롤러를 한쪽으로 빼고 자, 앞쪽으로 엎드려서 정면을 향해서 그대로 돌려주시는 거죠. 위아래로 천천히 굴려주십니다. 위아래로 골반 뼈에서부터 수직으로 해서 무릎 높이까지 유지했다가 다시 천천히 유지. 자, 이런 식으로 굴려주시는 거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자, 여기는 이번에 안쪽 허벅지를 좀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안쪽 허벅지는 내전근 및 내측 광근이 있죠. 자, 지금 우리가 바깥쪽이랑 안쪽은 다 풀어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안쪽 허벅지인 내전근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폼 롤러를 세워가지고 놓으셔야 돼요. 세우신 상태에서 내가 이 다리를 내전근이 맞닿을 수 있게끔 한쪽 다리를 빼서 올려주시는 거죠. 자, 이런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체중을 실어서 좌우로 굴려주시는 거죠. 자, 쭉쭉 풀어주시는 거예요. 굴려주시고 풀어주시고 천천히. 자, 움직임을 계속 만들어 주십니다. 쭉. 자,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벅지 쪽은 다 긴장을 풀었기 때문에 이번엔 종아리 쪽. 자, 우리가 또 많이 걷거나 특히나 여성분들 힐을 많이 신으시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근육 중 하나죠. 이 비복근하고 아래쪽에 있는 가자미근까지. 자, 이 근육을 풀기 위해서는 자, 요렇게 롤러를 위치를 하고 양 다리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아래로 굴리셔도 되고 딱 중앙 위치에서 다리를 좌우로 흔들으셔가지고 이렇게 풀어주시는데, 자, 요 정도 가지고는 크게 내가 많이 풀리는 것 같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럴 때 하는 방법, 좀 더 강도 있게 하는 방법은 반대쪽 다리를 꼬아서 올려주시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좌우로 체중을 실어서 흔들어 주시면은 굉장히 압박이 많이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양발을 올렸을 때와 확연히 다른 이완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체중을 쏟아주셔서 자, 이렇게 늘려주시고 반대쪽도 올려서 좌우로.
굴리셔서 이렇게. 오, 시원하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폼 롤러를 가지고 있지만은 사용을 하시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이 도쌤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 제가 하던 대로 평소 그대로 보여드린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만 충분히 풀어주셔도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많이 얻으시고 운동을 하는 데도 있어서 분명히 퍼포먼스적인 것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게 이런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늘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폼 롤러 스트레칭과 그리고 우리가 정적 스트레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운동할 수 있게끔 이 도쌤이 앞으로도 좋은 자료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